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헬리콥터 만들어 보려고 해요. 삼각기둥을 조립을 해서 이런 헬리콥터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만드는 방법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 같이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십오 곱하기 십오 한 장, 십오 곱하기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네 장, 칠 점 오 곱하기 칠 점 오가 열두 장, 십 곱하기 십이 네 장이 필요해요. 그리고 프로펠러에 꽂아줄 면봉 하나가 있으면 되겠어요. 먼저 십오 센티미터 한 장과 칠 점 오 센티미터 한 장 같은 방법으로 접을게요. 세모를 접어주세요. 펴고 반대편 세모로 또 접어주세요. 꼭지가 여기 위에까지 맞닿도록 세모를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세모를 접어 올려주시고 가운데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이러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되지요. 그런 다음 양쪽 꼭지점이 중심에 만나도록 접었다 펴주세요. 그리고 요 선을 안쪽 접기를 할게요. 요 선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주머니 손을 넣어서 요 선 그대로 안쪽 접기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요 안쪽을 벌리고 요 끝이 여기 끝에까지 오도록 이렇게 세모를 접은 다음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옆에 걸 펼치고 여기 끝부분이 여기 끝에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 다시 펴시고 풀칠을 해서 붙여주세요.
다음은 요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 문접기를 접을게요. 그런 다음 이쪽 부분에 풀칠을 한 다음 붙여줄게요. 반을 접어서 붙여주세요. 양쪽 주머니, 여기 주머니를 눌러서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이쪽에 주머니 눌러서 접었다 펴주세요. 그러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작은 거 요것도 같은 방법으로 또 접어주세요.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 두 번째는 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네 장을 준비해 주세요. 자, 요건 삼각 기둥 접기를 할게요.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문접기 접어주세요. 편 다음 반대편도 네모를 접어주세요. 편 다음에 문접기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 펴고 네 군데를 세모 접기 할게요. 그런 다음 문을 다시 닫아서 문접기 접어주세요. 또 돌려서 반을 한번 접고 문접기 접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만 편 다음에 요 안으로 집어넣어서 삼각 기둥을 만들게요. 자, 요렇게 네 개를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십오 곱하기 칠 점 오 센티미터 네 장을 접을게요. 먼저 긴 네모를 접어주세요. 한 다음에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펴주시고 네 군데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를 접은 다음 중심에 맞춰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로 돌려서 네모를 접었다 펴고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요 안으로 끼워주세요. 이렇게 네 개를 완성했어요. 다음에는 칠 점 오 곱하기 칠 점 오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방석 접기 접을게요. 세모 접고 반대편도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펴서 방석 접기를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방석 접기를 한 번 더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한 번 더 방석 접기 할게요. 방석 접기를 총 세 번 접는 거예요. 이렇게 세 번을 접었어요. 뒤로 돌려서 요 안을 펼쳐서 눌러주세요. 우리 바지 저고리 접기 할 때 이렇게 안에를 펼쳐주지요.
자, 이렇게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겠어요. 다음에는 연결 부분을 접을 거예요. 칠 점 오 곱하기 칠 점 오 세 장이 필요해요. 방석 접기 할게요. 세모를 접어주세요. 펴고 반대편 또 세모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펼쳐서 중심에 맞춰서 방석 접기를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방석 접기 할게요. 자, 그런 다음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세 장 다 접었습니다. 칠 점 오 곱하기 칠 점 오 세 장을 준비해 주세요. 세모를 접어주세요. 펴고 반대편 세모 편 다음에 마주보고 접을게요. 그리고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 세모, 뒤로 돌려서 또 세모, 그리고 요 주머니 안으로 한번 접었다가 접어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세모 한번 접었다가 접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한번 접었다가 펴놔주세요. 세 개의 완성했습니다. 이번에는 프로펠러만 접으면 되는데요. 곱하기 십사 장을 접을겠습니다. 이거는 고기접기 기본형에서 접을 거예요. 세모를 먼저 접어주세요. 한 다음 중심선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양쪽 다 세모를 접고 뒤로 돌려서 여기 끝이 이쪽 끝까지 접어주세요. 뒤로 돌린 다음 주머니 넣어서 옆으로 옆으로 당겨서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주머니 옆으로 당겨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펴주시고 뒤로 돌려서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크기는 팔분의 일로 할 거예요. 한 번 이분의 일, 두 번 사분의 일, 세 번 한 팔분의 일이거든요. 요만큼을 접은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마주 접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팔분의 일 선 맞춰서 이렇게 같은 방법 접을게요. 이렇게 프로펠러 네 개를 다 접었어요. 이제 접은 거는 다 접었고요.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제일 먼저 프로펠러 날개 먼저 조립을 할게요. 이렇게 먼저 풀칠을 해서 붙일게요. 가운데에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끝에만 붙여주세요. 자, 그런 다음 여기 끝부분 풀칠을 해서 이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앞뒤쪽 풀칠을 한 다음에 안으로 집어넣어서 붙여주, 끼워주세요. 가운데 부분 구멍을 뚫어서 꽂아주세요. 여기는 본드로 고정시켜주면 좋겠어요. 자, 프로펠러 날개 완성됐어요. 요 프로펠러 밑에 있는 부분을 조립하려고 해요. 처음에 접은 요 두 개와 양쪽 삼각기둥 두 개, 요게 필요한데 요거 한 장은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접을게요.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접은 다음에 풀칠을 해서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 한번 접고 반 한번, 여기와 여기 반, 그리고 이렇게 사분의 일 선, 하나, 둘, 셋, 선을 세 개를 만들어서 첫 번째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한번 접었다가 펴고 여기 반, 반 사 등분을 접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반 한 번 더 선 맞춰서 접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럼 여기 사 등분선이 나오지요. 그 사 등분선을 밑에 선에 맞추고 올려서 붙여줄게요. 그러면 이 부분에 본드를 칠하세요. 붙여주시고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작은 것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옆으로 눌러서 좀 눌러줄게요. 꼭 누르고 해서 세우고 여기도 한번 붙이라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는 요 옆날개를 이쪽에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옆날개 또 하나도 그런 다음 중심선에 딱 맞춰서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요 뒷부분을 조립을 할게요. 먼저 여기에다가 이 부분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요렇게 붙여줄게요. 여기 본드 칠하고 가운데 한번 칠해주세요. 그래야지 잘 붙어요. 이렇게 양쪽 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세워서 하나, 양옆에 하나씩 이렇게 붙일게요. 이 부분에 본드를 칠할게요. 그래서 모아서 끝부분에 딱 맞추세요. 여기도 눌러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앞면하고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지요. 요 부분, 자, 요 부분 붙일게요. 본드를 칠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밑받침을 조립을 해볼게요. 밑받침 요 부분 본드 칠하시고 붙여주세요. 그리고 요 한 장 남은 거는 풀칠을 해서 본드를 칠해서 반으로 접은 다음에 밑판에다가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뒤집으면 요렇게 되죠. 요 판을 이제 본드를 칠한 다음에 요 옆에도 본드 조금 칠할게요. 칠하고 옆에도 붙여주시고 이렇게 붙여주시고 밑판, 밑판에 마주보고 붙여주세요.
뒤로 돌리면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아까 우리 요거 면봉 본드 조금 칠해서 끼운 다음에 여기도 본드를 조금 칠해서 프로펠러 끼워 줄게요. 여기 가운데 끼우면 돼요. 여기. 이렇게 멋진 헬리콥터가 완성이 됐어요. 색종이는 힘이 조금 없어서 색지로 접으면 훨씬 더 튼튼해요. 친구들도 멋진 헬리콥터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